우와. 우와.
이번에 새로 나온 스팀 게임 헬다이버. 기존의 top-down view 게임이 3인칭으로 새로 출시하면서 대박이 났다. 결국 서버가 불안정해지자 CEO가 게임 구매하지 말고 기다리라 했지만 그날 오전에 최고 동접자를 갱신하고 스팀 1위를 찍은 게임이다. 헬다이버는 다양한 stratagem을 이용해 외계 종족과 반란군을 상대로 싸우며
죽어.
야, 뭐 보낸 거야? 말을 해줘. 뭐야?
Triple kill. <laughs>
같은 팀원을 죽일 수 있 행성의 주요 임무 목표를 달성한 뒤 탈출해야 한다. 미션을 완료한 보상으로 장비나 stratagem을 해금할 수 있다.
진짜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이 게임이 제가 듣기론 민주주의를 배달하는 게임이래요.
Super Earth, our home.
오.
But freedom doesn't come free. Scenes like these are happening all over the galaxy right now. You could be next. Prove to yourself that you have the strength and the courage.
오. 멋있는데?
Join the Helldivers and spread managed democracy throughout the galaxy.
헬다이버에 지원해서 홍대된 민주주의를 전파하십시오.
Become a Helldiver.
헬다이버. 헬다이버 뜻이 지옥으로 다이빙하는 사람이란. 아니 뭔가 똥게임 같은데 재밌어 보인다잉? 뭐냐?
민주주의는 예로부터 총탄과 폭약으로 만들어졌다.
<laughs> 아니 짱짱 세면 민주주의지. 아니 일론 머스크 형 결국 해냈구나. 슈퍼 지구를 슈퍼 구축함의 이름. 아 고민인데? 청렴 결백에. 아 뒤를 못 골랐네? 청렴 결백 좋다.
아, 잠시만. 1레벨, 2레벨 이거 뭐야?
야, 넌 뭐야 달라?
다르지. 레벨 3이야. 문제 아니 이거 키? 오! 더미니?
더민이 알아요?
야!
야,
튜토리얼
지금
그걸 모르겠냐?
했네.
고.
지정해야 돼요 이거.
예.
칸 4개 중에 이거.
아 레벨 3이 자꾸 훈수한다. 미쳤다.
아, 이거 시작부터 뭔가 불길하다. 이게 원래 4명이서 하는 게임이더라고.
예.
맞아 맞아.
근데 저 혼자 하다가 뚜까 맞았거든요. 열받아서 이제 친구들을 불렀습니다. 내가 친구 잘 부른 거 맞지?
아이, 우리 에임은 확실하잖아요.
<laughs> 여러분 이때 기관총을 소환하세요 미리. 처음에.
소환했음.
오우. 오우.
아 뭐야.
쏜다.
목표 자산을 수거하십시오. 이건가?
어?
오케이.
완료, 완료, 완료.
이동하자 이동하자. 여기 먹자고? 오케이.
여기 부수자. 이 보면은 수류탄 들고 이 동그란 거 두 개 여기 위에 넣으면은,
동그란 거?
여기 넣으면은 터져.
아,
동그란 게 어디야?
위에 동그란 거 두 개 있잖아 이거.
이 집 위에, 지붕에, 지붕에, 지붕에.
그렇지. 뭐야?
누구야 이거? 누가 넘겨?
아니, 여기 완료됐대요.
원래 댕겨?
잠시만 나 장전 좀 하고.
무슨 꽃 같은 거 밟으니까 터지는데?
정비 정비. 파란색 누구야?
어?
피치요 파란색.
아 나 하나밖에 없어. 아낄래.
아, 초록색이구나.
하나밖에 없다. 아니 아니 아끼지 마. 그럼 죽어.
아 레벨 1 높으면서 훈수질이야.
이거 어디서 수급해요?
저 죽여? <laughs> 아니 레 뭐 얼마나 높다고 그냥.
아니 죽는다고 이 X가.
<laughs> 아 뭐야.
아까 말 나오고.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이거?
아, 뭐야, 왜 누웠는데? 왜 누웠는데?
<laughs>
왜 누웠는데 이거?
몰라 했어.
일단 누워, 일단 누워. 여기 기지 있네, 기지.
아, 오케이, 가는 중.
기지에다 던지고 던지고 들어가자.
터뜨리고 시작할까 일단?
일단 터트리자고. 던졌어.
나 하나, 내가 던지면 그럼 하나.
Good.
나이스.
어, 나이스.
되게
뭐야.
바로 끝이네.
간단하네, 이걸로 하니까.
바로 바로 올라가자.
나이스.
바로 가자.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뭐야 이거, 이 미친놈아! <laughs> 아이, 뭐가 하나가 더 있냐?
성공적.
절대 팀원을 믿지 마, 조심해.
모든 시설 건물 파괴하기.
어떻게 파괴? 잠시만, 지옥폭탈 떨구면 되지 않을까?
나 보급했는데 보급 먹고 하자.
발동시켜야 돼.
보급부터 먹어.
무화 챙기고.
아니, 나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지들끼리 다 먹고.
발동시킬게요.
진짜 핵폭탄이야?
네!
이 거리면 뭐 살겠지.
<laughs> 개멋있었어.
와우. 아마 이거 제가 했던 게 맞다면 ICBM 우리가 직접 발사하는 겁니다, 이거.
왔어, 왔어, 왔어.
발동 중.
뭐야? 대물소총?
미사일 올리는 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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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미사일 올라온다. 오, 피는 거야지. 오,
우와.
우리 유인원임?
비 중생 간다.
인사 한번.
민주주의의 평화를 위하여 더러운 괴뢰군들을 박살내라. 올리라.
멀리서 봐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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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못 참지, 못 참지.
3, 2, 1!
2,
민주주의의 영광을 위하여.
뒤에, 뒤에, 뒤에!
<laughs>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laughs> 숭고한 희생이요?
달렸어! 자,
아, 이거 미사일 터지는 거 겁나 멋진데 못 봤어.
증원, 증원, 증원!
아, 나이스.
미사일 터진 방금.
어? 어디에?
미사일 터졌어.
아, 못 봤어!
나도 못 봤어.
그래서 보여드립니다.
우와.
우와.
이야. 효과도 쩐다, 이.
우와. 야, 앞에 바위 없었으면 우리 죽었겠는데?
그러니까 우리 윗나라가 저걸 갖고 있다는 거지?
<laughs> 그렇지. 조금 더 센 거 가지고 있겠지.
다이빙! 발사!
아, 슛!
저 미스 누구야?
<laughs> 앞에 있는 사람이 막았어요. 별 5개.
별 5개, 별 5개, 별 5개.
아, 완전 쉬웠는데요?
저 혼자 하다가 뚜까 맞았거든요.
게임 개모났네 진짜.
<laughs> 이거 어렵나?
그러니까 이 쉬운걸?
그래 소환할 수 있는데?
Gatling Sentry 보면 주의 사선에 아군 병력이 있는지 확인하지 않습니다라고 적혀있거든? 내가 저거를 뽑을 것 같아. 알고 있으라고.
샀습니다, 저.
아, 이 자식이 내 걸 뺏어가? 집속탄도 좋다고. 궁금하니까 하나 사야겠다.
대인 지뢰 이거 우리 팀이 밟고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여러분 어려움입니다. 난이도.
오, 어려워.
어려움? 어려움 될까? 우와!
오.
이야!
이야.
이게 게임이라고? 아니 순간 3D 멀미가.
이야.
내 죽기 전까지 이런 모습 볼 수 있냐 진짜?
머스크 형한테 물어봐야 될걸?
머스크 형 해줘. 얘를 하고 북쪽으로 갔다가 내려와야 돼.
여기부터인 것 같아, 밑에.
아 맞네, 여기부터 네. 부가목표 먼저 돼 이거 먼저.
아, 여기부터. 드라이브 수지.
오케이, 하나 찍어 죽여. 못 죽였고.
뭐라고요?
뭐야? 오자마자 뭐야?
이런 미친 오자마자 나한테 왜 이러시는 거임?
럭키 뭐야 이거?
와 얘네 개단단해. 우와.
와, 이제 한 대 맞으면 무슨.
애들이 안 죽는데? 일단 다 부르고 시작해.
밑에 지금 올라와요. 밑에 올라와요.
사람은 쉽게 안 죽어.
야, 밑에 가지마. 나, 야, 이거 왜 위에 불러놨어? 야, 김블루.
내 건데?
야, 이거 위에 부르면 우리 다 죽일지도 모르는데?
에이, 사람 쉽게 안 죽는다.
됐어 됐어.
지금 자기 저 위에 올라가가지고 지금.
여기 임무 다 했어. 여기 임무 다 했어. 임무 다 했어. 가야 돼.
보급 먹고 가. 그래도 갈 땐 가더라도.
뭐야? 나 총 못 쏴. 이거 들고 다녀서.
그 뭔데요?
이거 SSD요.
어 뭐야, 무슨 이 미친 이것도 뭐야? 와!
이거 안 죽어 이거 뭐야?
나한테 왜 이러세요?
와, 어려움이라 그런가? 애들이 안 죽는데? 야, 왔다!
아!
어, 뭐야?
아니 이거 뭐임? 으아! <laughs> 이게 무슨?
와, 나 양팔 양다리 몸통 머리 다 터짐 지금.
<laughs> 증언했어, 증언했어? 어디야? 어 저기야.
이번 아니야?
옆에 빵꾸냈어. 옆구리 빵꾸냈어. 저기 쏘면 돼요.
옆구리 빵꾸 냈어?
두 마리! 두 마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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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내 말인데? 내 말이야!
아!
야, 어려움은 아닌 것 같은데? 올라가자, 올라가자. 스스딘 챙겼어?
챙겼어, 수들이 챙겼어.
오케이, 북쪽으로 가, 북쪽으로.
야, 왔다!
어머 어머, 쏘지마. 쏘면은 나한테 어그로 끌린다.
와!
괴물님이 콩차님 좋아하네. 재물 바쳐, 재물. 오케이. 야, 주변에 있는 주무시는 친구들 건들지마.
감사합니다.
야, 여기 겁나 많아. 조심해. 건들지 마, 건들지 마. 큰 놈 또 있다. 와.
다 큰 놈이야, 다 큰 놈.
<laughs> 이게 뭐야 이거. 갑자기.
갑자기 사일런트 힐. 절대 숨소리도 내지마.
여기 해야 돼요 이제.
여기야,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야 되나 혹시?
아, 나 이거 해야 돼. 나 여기 해야 돼. 이거 잠깐만.
어딘데? 거기를? 오케이.
도는 중, 도는 중!
<laughs> 어 뭐야? 지뢰가 하늘에 깔렸다. 조심해. <laughs> 이거 개버그. 그 전에 보급은 먹어야겠다. 으악, 지뢰다 피해.
여기 그쪽 없죠, 형님?
<laughs>
됐어, 됐어. 다 했어. 여기 다 했어.
됐어 됐어.
야, 탈출이다 이제!
가면 된다. 다시 내려가야 되는 거지?
어려움 난이도 권장 레벨이 10레벨부터라고요? 그걸 왜 지금 말해주세요?
아, 그걸 왜 지금부터.
그냥 죽으라는 거지.
아, 그걸 왜.
우리 지금 무모한 도전하고 있는 거네?
으악!
제발.
왜 나야? 아!
아!
야, 이거 뭐야? 공포 게임이었니?
이거 블루님 왜 안 살려요?
나 걷기 싫어.
누구 마음대로 꿀 빨아, 누구 마음대로.
아니, 아이 왜 거기다 소환해?
심지어 뒤야.
같이 뛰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 여행자 거기까지 어떻게 가라고?
누가 꿀 빨래, 누가?
야, 그러면 김블루, 내 선물 하나 던져 놓을게.
뭐? 아, 나한테 20명이 몰렸어.
선물.
이거 선물 뭔데?
방금 떨어진 거 보였지?
야, 이 미친놈아! <laughs>
줄건 줘! 도민이 빨리 뛰어!
너만 아니면 돼. 너만 아니면 돼.
빨리 뛰어! 우리만 아니면 돼! 여기 이제 디펜스 시작 아닌가? 이거 누르면?
제발, 제발 나 좀 살려줘.
난 죽기 싫어.
제발.
어, 뭐야 이거?
미친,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응, 권상징악이야, 들아.
친구!
와, 얘들 뭐야?
여기 어디야? 지옥인가 여기가? 나는 살아남는다!
오, 이게 무슨 일? 으아!
나는 살아남는다!
나도.
나도 살 거야.
야, 1분 30초 이제! 화이팅!
진짜 화이팅, 진짜 화이팅. 집속사 하나 날렸다. T1 가까이 가지마.
Gatling 갔을 거야, Gatling!
집속사 날렸어. T1 비포 빼라고.
아, 나 저기를 어떻게, 저기 어떻게?
<laughs> 아니. <laughs>
나 어떻게 빼냐고, 저걸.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가 좋은 자리 집어놨다. 일로와.
이것도 중단된대!
<laughs> 아니, 씨.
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13초!
증언이 안 돼.
있어.
야, 다시 1분!
증언이 없어. 이제 증언 없다. 못 산다. 나 얘기했어. 다 꺼져, 이 벌레들아.
공초님!
저거.
둘이 수도 쓰지 마, 수도 쓰지 마, 수도 쓰지 마. 온다. 20초. 20초.
우리 지금 주변에 소리 안 나죠?
이 벌레들이 자꾸 올라와.
예. 10초, 10초, 10초.
10!
잠시만.
9!
여기 오래 다 끌렸어.
잠시만.
거기 두 명 가 지금. 두 명 가 지금. 두 명 가야 돼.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지금 가야 돼, 두 명.
아직 안 왔어! 김블루 오지 마! 김블루 죽여!
두 명 가야 돼.
김블루 죽여!
<laughs> 무슨 소리야.
김블루 죽여!
다 왔어 지금.
김블루 죽여!
살 수 있어.
아, 내가 EMP 까놓!
야, 걸렸다!
내가 EMP 까놓! 야, 왜 일로 왔어?
수도 나왔다!
아, 내가 EMP 까놨어! EMP 까놨어! 가자, 가자, 가자!
왔어, 버티야.
슬로우 걸었어!
얘 왜 안 내려와! 얘 왜 안 내려와!
빨리 내려와! <laughs>
<laughs>
빨리 내려와!
야, 애들 움직인다.
수송선 쪽 뛰어야 되나봐.
움직인다. 애들 움직인다.
빨리 내려와!
문 열어!
Gatling 발사해.
야!
문 열어!
<laughs> 문 열어 제발.
탔다!
자! <laughs> 아,
아까 우리 레벨로 가면 안 되는 곳에 갔잖아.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애절한 승리, 애절한 승리.
애절한 승리.
아, 애절하긴 했어.
애절한 승리. 아, 개웃기네.
아니 나 들어가는데 콩차님이 나 죽이려고 하는 거.
아.
<laughs> 나 진짜 개어이 없어. 야, 아군 데미지 2000 넣었는데 나?
아군 데미지 2000 넣었네.
오늘도 민주주의를 지켰다.
재밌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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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너무 힘들다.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와.
아, 막판에 진짜 불태웠다. 아.
서로 안아주기도 있다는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
<laughs> 발로 차긴 없나요?
어떡해?
에스콰이어 로지텍 김블루 콜라보 지실아트 한정판 1차 물량 5분 만에 완판돼서 2차 물량도 뜯어내왔습니다. 못 사신 분들 지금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진짜 마지막 물량이래요. 이 가격에 2년 AS 하는 건 지금밖에 없는 기회예요.
할 겁니다. 팔월드 총 쏘는 포켓몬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최고 인기 게임 1위, 최다 플레이 게임 현재 1위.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임. 어머, 귀엽다. 내 얼굴 빼고.